코로나19 사태 속에서 본격적인 여름철을 앞두고 서울시가 감염병 대응을 중심으로 한 여름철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이번 대책은 보건, 폭염, 수방, 안전 등 4대 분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시는 우선 이달부터 5달 동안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보건 분야 대책으로는 코로나19 집단 감염으로 인한 추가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시구 합동 집단 감염 신속 대응단을 운영하고 나들이객 증가에 대비해 대중교통 방역 체계는 심각 단계 수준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쪽방촌 가구에는 올해 처음으로 전문 방역을 주 1회 이상 실시하고 노숙인 시설과 편의시설 방역도 주 1회에서 하루 2번 이상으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서울시는 한여름 폭염 위기경보 단계별로 대응체계를 운영하며 폭우에도 대중교통의 원활한 운행을 위해 출퇴근 시간과 막차 시간대에 지하철을 단계별로 연장 또는 증회 운행하고 배차 간격도 줄일 방침입니다.